최근 부동산 매물이 높은 가격에 거래되는 사례가 늘고 있습니다. 비강남권을 중심으로 이런 현상들이 나타나고 있는데요. 다음 달부터 강화되는 대출 규제가 영향을 미치고 있는 것으로 분석됩니다. 보도에 최다혜 기자입니다.
성북구의 한 대규모 아파트 단지입니다. 이곳은 최근 84제곱미터가 역대 최고가인 14억 5천만 원에 거래됐습니다. 1년 전보다 2억 4천만 원이 오른 가격입니다. 부동산 플랫폼 직방에 따르면 지난달 성북구의 상승 거래 비중은 46.8%로 전달보다 4.6%포인트 증가했습니다. 노원구는 44.5%, 금천구는 46.3%로 모두 상승 거래 비중이 늘며 비강남권을 중심으로 유사한 흐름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시세 상승과 함께 분양권 거래량도 증가하고 있습니다.
제가 생각하기엔 그래요. 왜냐하면 7월 달에 그 대출이 규제가 이제 되니까 그 전에 이제 대출을 받으셔야 되니까 그런 분들은 조금 더 발빠르게 다니셨고.
전문가는 이러한 현상이 다음 달부터 시행되는 스트레스 DSR 3단계 영향이라고 분석합니다. 스트레스 DSR은 총 부채 원리금 상환 비율을 보다 엄격하게 적용해 가계대출을 제한하는 제도입니다. 때문에 대출 한도가 줄어들기 전에 서둘러 주택을 매수하려는 수요가 시장에 몰리고 있다는 설명입니다.
7월부터 스트레스 DSR 3단계가 시행이 되면 대출 한도가 줄어듭니다. 그러면 자금력이 부족하신 분들은 마음이 급하게 되고 시행 전에 계약하자라는 심리가 확산이 되는데요.
특히 비강남권에서 상승세가 두드러지는 이유는 대출 의존도가 높기 때문이라는 분석입니다. 강남권은 자산으로 매수하는 경우가 많아 규제 영향을 덜 받지만 비강남권은 대출 한도 변화에 더 민감하게 대응한다는 설명입니다.
실제로 강남권, 그러니까 소득이 아닌 자산으로 아파트를 살 수 있는 지역들은 크게 영향을 받지 않기 때문에 동요되지는 않는데 비강남권, 특히 노도강이나 이런 지역들은 1,000만 원, 2천만 원 대출이 상당히 영향을 주기 때문에.
다만 전문가는 최근 급등세가 단기간에 이뤄진 만큼 자금이 부족한 수요자라면 무리한 영끌이나 패닉바잉보다는 신중한 판단이 필요하다고 조언합니다. 딜라이브 뉴스 최다혜입니다.